안녕하세요. 다시 돌아왔습니다. 아까 전에 연결이 좀 불안해서 화질을 저화질로 낮추고 다시 왔어요. 이제 잘 보이시나요? 잘 보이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보이시나요? <clears throat> 오늘 V앱을 굉장히 많이 했죠. 앞전에도 형들이 막 몇 번 한 것 같던데. 지금 저희 촬영하고 있는데 제 차례 저의 촬영을 끝나서 지금 잠깐 단체 촬영하기 전에 나왔습니다. 여기 뭔가 산책하기 딱 좋은 곳인 것 같아서 나와봤어요. 같이 구경하시면서 편하게 V앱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또 마침 하필 시험 기간이죠. 저희 학교 다니시는 분들은 시험 기간인데 저희가 시험 공부를 방해하고 있는 건 아닌가 혹시. 시험을 앞두고 계신 분들은 얼른 V앱을 끄시고 시험 공부를 열심히 하세요. 시험 보셨어요? 여기 되게 집들이 좋습니다. 자꾸 연결이 계속 불안정하다고 뜨는데 근데도 댓글 남겨주시는 거 보면 잘 되고 있는 것 같네요. 벌써 2,000분께서 들어오셨어요. 와우. <clears throat> 오늘은 좀 날씨가 쌀쌀한 것 같아요. 네, 한동안 따뜻했었는데 오늘은 비가 오고 나서 그런지 날씨가 좀 추워졌어요.
네. 지금 여기 근처 한 바퀴를 돌았는데 여기 앉아서 저희 스튜디오 맞아요. 그러면 여기 저희 스튜디오니까, 촬영 스튜디오니까 앉아서 편하게 진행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맞다. 제가 V앱 굉장히 오랜만에 V앱으로 찾아뵙는 거잖아요. 저희 그때 <clears throat> 네, V앱 굉장히 오랜만인데 다들 잘 지내셨죠? 저는 잘 지냈습니다. 아, 맞다. 그리고 저희 일본에 다녀왔는데 혹시 그 케이콘 그 M 카운트다운 케이콘 일본에서 하는 거 보셨어요? <clears throat> 보셨어요? 저 그럼 VCR도 보셨나요 혹시 여러분? 제가 정말 영광스럽게 정말 감사하게 2018 케이콘 재팬 VCR 남자 주인공 주연으로 뽑혀서 촬영을 했었는데 그래서 짧게 연기를 좀 했어요. 연기를 하고 나레이션도 직접 제가 나레이션도 녹음을 했는데 굉장히 연습을 많이 했거든요. 잘 했는지 모르겠네요. 僕の発音がどうでしたか? 원래 그거를 보고 읽는 거였어요, 나레이션을. 근데 제가 연습을 많이 해서 지금 거의 외웠어요. 지금도 할 수 있어요. 한번 보여드릴까요? <clears throat> 해보겠습니다. 하루노 아, 죄송합니다. 지금 전화가 와가지고. 네, 전화가 왔어요.
네, 한번 그 일본어 나레이션 제가 기억나는 만큼 한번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春の雨に似た少女に出会った瞬間、まるで世界が息を止めたみたい。君の名前を、君の夢を、一日の中でどんな時間が好きなのか知りたい。 그 다음에 또 기억이 잘 나지 않는데, 네, 다음번에 또 더 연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 대사가 되게 예뻐서 대사의 뜻도 알려드리고 싶은데 지금 전화 오는 걸 보니까 가야 될 것 같아요. 단체 촬영이 있어서. 네. 립밤 발라주고 싶다고요? 이게 찢어진 건가? 이게 텄네요. 네. 그러면 저는 이제 아쉽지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는 길까지는 할게요. 안녕. 또 찾아올게요, 여러분.